후추 잘 챙겨줘.
솔방울 불멍이 엄청 예쁘다 그래가지고 솔방울 좀 좋아하는데 이 하얀 게 뭐지? 요즘은 솔방울도 다 주워가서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한 봉지 쭉 먹었어요. 지금 자기 이렇게 해놓고 텐트 쳤다고 아주 성질 났구만? 그랬어? 어찌 그러면 간식 하나 먹을까? 간식 어디다 놨지? 오케이, 누나 찾아올게.
아니다, 이거. 아, 이거.
돌아와 돌아와.
5% 빼야 되나? 어떻게 하면 이게 빠지던데. 아니, 군대에서 많이 했는데.
근데 헛 다녀오셨네.
그러게. 오케이.
근데 약간 자기가 안 하면 그렇지. 그러다 기름 팍 나오는 거 아니겠지?
그러니까, 아, 이걸 그러면 좀 잠궈서 이 밑에서는 물이 안 흐르니까. 자!
아!
아!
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? 이거 불. 근데 우리 검정색 샀었어?
응. 어. 오늘 처음으로 개시하는 난로가 굉장히 좋습니다.
여기 올릴까요?
아, 좋습니다. 커피 한 잔 마셔야죠.
커피 한 잔 마십시오. 나는 홍차 마실 거야.
오케이.
홍차를 가져와. 여기가 우리 텐트인데
예뻐, 예뻐, 예뻐.
예뻐 예뻐.
나름 땡겨서 잘 쳤어.
여기 이렇게 옆으로 오면은 바로 길이 있어서 저기 보면은 강 흐르는 게 보입니다.
아, 나 오늘 진짜 35살 너무 단풍이 진짜 예쁘다. 그렇게 딱 일주일 만에 왔는데.
떨어지는 낙엽 주스면은 잘 오면 옛날에 잡지 않았어, 예슬이? 로또 소원을 몇 번을 빌었.
겨울에도 다닐 수 있을 것 같다.
율동공원 솔방울 도둑.
<laughs> 그래서 율동공원이 너무 관리를 열심히 해. 다 주워버리나 봐.
근데 약간 이것도 약간 습기가 있어 보이는 느낌인데?
장작을 사왔지요.
안에 봐봐. 솔방울이 진짜 잘 타.
와, 솔방울 잘 말랐다. 아, 솔향이 나네.
아, 그래?
향이 나, 향이 나, 향이 나, 향이 나.
아, 향 좋다. 바로 타는 거 봐. 솔방울 진짜 잘 탄다.
솔방울이 진짜 짱이야.
근데 솔방울이 정말 너무.
이 타닥타닥 소리가 너무 좋다.
야, 매번 올 때마다 솔방울 이제 훔쳐야겠다.
이게 콜맨 거 파이어플레이스? 옆에 타는 모습이 너무 예뻐.
그치?
옆에 그 망으로 보이는 게 너무 예뻐.
그래서 산 거야.
이것만의 감성이 또 있네. 그래, 불멍으로 시작한 캠핑이니까 불멍에 조금 투자해야지.
됐다.
그쵸, 저게 불꽃놀이야, 불꽃놀이. 벌써 끝났니?
퇴근하고 와서 지금 막 도착해서 지금 막 고기 굽기 시작했어.
마시멜로.
불이 딱 붙으면 또 귀엽고 나와야겠어? 어?
내릴 거야. 응. 너 되게, 너 이제 깡패.
뭐야? 김 나는 거?
안 보이는데?
아, 안 보여? 난 보인다.
<laughs>
소미, 기분 그렇게 좋아. 아이고, 기분 좋아. 그리고 오늘 기분 엄청 좋은가 봐. <laughs> 케빈 도메스 잔다던데? 우.
고추끈 이용했어.
좋아요, 좋아요.
이었어.
이거 먹어봤지?
학교 앞에서 파는 거 아니야?
많이 먹어봤지.
아, 그렇지.
저 새우 하나 올려놓고.
문이 고장나 있으면 그냥 문 열어놓고 싸면 되잖아.
상관없어요.
아니, 이렇게.
아,
<laughs>
빨리 빨리 나올 때는.
그렇게 하면 돼.
나는 화학이 좋아.